안녕하세요, 푸른눈의호찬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냉장고에 푸딩이 없어졌다인데 소리가 왜 이렇게 크니? 아니, 이것은 푸딩! 먹을 거야. 아, 맛있어. 아, 맛있어. 아, 맛있어. 다음 날. 어, 내가 난, 아니, nothing, nothing, nothing. There is no pudding. 냉장고에 푸딩이 없어졌어. 이런 동생 실망. 동생, 이런 동생 같은 동생한테 욕쓸 거야. 동생 만나면 엄마한테 이럴 거야. 음, 여긴 없군. 에, 바보. 와, 쫓아온다! 이번엔 어디에 숨지? 음, 저기, 여기 들어가면 너무 뻔할 것 같고, 책속. 음, 여기서 동생이 없군. 와. 이래서 자세히 보고 다녀야 돼요. 대충 보고 다니면은, 네. 쇼화. 아, 좀 잘 들어가지! 제 몸집이 꽤 큰가 봐요. 안 들어가나 봐요. 어, 신문? 아, 이거 아니야. 와. 아, 그거 하려고 안 했는데, 이거 누나가, 예, 복습을 하네요. 한 번 당한 거는 안 당하네. 오이씨. 어? 어, 잠깐만. 와, 저기 아빠다. 아빠가 신문 보네. 핫. 아빠가 신문 본 척, 아빠인 척. 이건 뭐지? 뭐가 찌그러져 있는데. 어? 아, 다 티나잖아. 아, 저거였어. 그럼 보호색으로 해야지. 아, 보호색? 아, 또 쫓아와. 벌써 방이 다섯째 방이야. 할아버지 안녕하세요. 아니. 어. 할아버지 옷이 찢어짐.
아, 그렇다면. 아니. 아, 이거는 그 살인마 마스크 그거라서 할아버지가 저 죽일 것 같아서 이렇게. 핫 이심동체. 나이스. 할아버지 죄송. 뿌셔뿌셔. 아니, 엄마. 뭐지? 자, 육 단계. 이거 방망이로 그럼 뭐하지? 이쪽을 부셔. 아, 설마 여기 안에 숨니? 와, 장로 있으면 자, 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V. 튀어! 그죠? 아유, 그거네. 이거 버튼 누르면 숫자 하나씩 올라가는 거네. 아, 이거 아니. 음, 여기다가 의자 안 놔. 아니! 이 할아버지가, 오씨. 이거 줘볼까? 안 되네. 어. 이렇게. 와. 근데 뭔 집에 손님이 뭐 그렇게 다녀? 아, 티야 또. 어? 아, 안 지친가, 저 누나는? 아. 다시. 어? 어. 지금. 뭐지? 튀어. 어, 누나가 시력이 안 누나 그래. 아니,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저도 같이 이불에 들어갈래요. 아, 다 티나더라. 그렇다면 이쪽으로. 와, 할아버지 진격의 거인. 키, 할아버지 키 이 미터. 뭐야, 왜 다시야? 아, 아! 알았어요.
자, 십 단계. 어. 어? 뭐야, 뭐야. 근데 아까 전에 저거 뭐지? 새? 저 추억의 초콜릿, 그래서 새알이라는 게 있는데 그건가? 아, 새 먹이네? 그렇다면? 새들아, 날아오너라. 와, 갓새다, 갓새. 근데 모기 조각, 아, 아니구나. 근데 새 깃털 나오겠는데. 또 막 기린 같은 게 있군. 타버렸! 아, 이거 어떻게 찾아. 와, 내려오면서 V 하는 거 보소. 튀어! 아니, 아, 뭔... 선생님! 농구 한 수 가르쳐 주시, 어? 응? 아, 아, 어떻게 하면 이렇게, 나 그냥, 그냥, 뭐, 그냥, 터치해봤는데 갑자기 점프하는 거예요. 근데 농구공을 잡았어. 아, 그냥 그렇게 있지. 왜 또 튀어가지고. 하고 싶다. 스트라이크! 나이스.
ママ、チキショー。
네, 우리 엄마. 우리 엄마. 설마? 아니, 아니겠지. 와! 티가 안 나. 아, 티가 안 나. 아, 그냥 그대로 있지. 왜 또 도망가가지고. 이건 뭐지? 놔볼까? 어? 아니, 이것은, 잠깐만. 핑라이트! 어? 뭔가 수상해. 그래, 그래, 아무것도 없는 데에 들어가야지. 고양이. 샤샤. 우리 샤샤. 와, 저 고양이였어. 와, 내가 고양이, 고양이의 그 털, 그 꼬리인 줄 알고 고양이라고 했는데 진짜 맞았어. 설마 금도끼, 금도끼!
아, 도끼 주인이 있었군. 어? 아니, 설마 이것은 우리 아빠 지갑? 어디 보자. 음, 카드. 오야. 우리 아빠는 카드가 없고 지갑에만 돈을 가지고 계시네. 이러면은 어, 도둑 맞으면 장 완전 망할 텐데. 어. 자, 일 편 끝났습니다. 이 편에 보도록 하죠.